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 전에 티비조선에서 아내의 맛으로 한참 인기 끌다가 주작 논란으로 아, 방송 자체가 지금 없어졌는지 그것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함소원 씨가 거기서 하차를 했었죠. 자, 한 이, 삼 년간 하지 않았나요? 만 한 삼 년간 한 것 같은데 아, 하차를 하게 된 원인이 아마 이 사주 운에 그대로 나와 있지 않을까. 뭐 백 퍼센트 나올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주는 우리 세, 어, 운은 우리의 생활을 백 퍼센트 반영하는 것이니까 일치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찾아봅니다. 함소원 씨가 병진년의 갑오월에 기해일주네요. 네. 뭐 오월달 생이고, 아이고, 병화도 떴고, 이게 너무 뜨거운 계절인데 병화가 떠 있군요. 방송이 함소원 씨한테 그렇게 보람차고 아주 좋은 일은 아닌데, 음, 그래도 뭐 기토는 항상 병화를 좋아하니까. 자, 그 다음에 어, 갑목이 월간에 떠 있고요. 아유, 재물복도 좋네요. 진토가 연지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일지에 해수가 있어서 남편의 뿌리도 튼튼하고, 음. 이렇게 보면 본인으로서는, 함소원 씨 본인으로서는 남편이 어, 네, 좋고 자랑스럽고 <laughs> 보여주고 싶고 그런 남편을 어, 처음부터 원했고, 어, 항상 함소원 씨를 보니까 남자를 자랑하고 싶네요. 사주에서 보니까. 그럴 사람을 또 만나겠죠. 사주가 이러면. 그래서 지금 그 진아 씨를 만나서 결혼해서 하나 봅니다. 자, 여러분, 연가, 연지나 또는 뭐 이렇게, 아, 연간이나 월간이나 이런 데에 관성이 있다고 해서 연상이라고 보는 거 아닙니다. 자, 그렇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 월간에 있다고 해서 어, 연상이어야 되는데 왜 진아 씨가 연하이냐라는 의문 가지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아, 천간에 이런 게 떠 있다고 해서 여기 있다고 해서 어, 연상은 아니라는 점. 음. 자, 지금 올해 어, 함소원 씨의 운을 보니까 음, 사사대운이 지금 사십육 세예요. 이천이십일 년이. 그러니까 사사대운 역이거든요. 네. 아, 축대운이 원래 인기를 끌어, 끌으라는 괜찮은 운이에요. 이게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운인데, 에, 문제는 본인이 갖고 있던 이 홍염진 재고를 지금 여기서 진축파를 하죠. 큰 손해는 아닙니다. 재물적으로. 그렇지만 하던 일을 수정하고 변경하고 그만두고 그럴 수 있는, 아, 네. 그러니까 큰 타격이 뭐 재물이 큰 손상을 입었거나 뭐 실패를 했거나 그런 나쁜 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하던 즐거웠던 일은 그만둬야 된다라는 것이 지금 이대운 중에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축년이죠. 여기 축이 오지 않습니까? 그대로 이렇게. 자, 운명이 어떻게 이렇게 백 퍼센트 맞습니까? 그죠, 여러분?
저는 사주팔자를 설명드릴 때 증명을 합니다. 증명을. 미신이 아니라는 거를 눈을 똑바로 뜨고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비견운이니까 자기 자신이 아주 당당하게 지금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시기고, 자, 이 기토가 갑목과 요렇게 합을 했으니까 당연히 남편을 이 세상에 드러내 보이겠죠. 이 정관 남편은 바로 내 일지에서 요렇게 나온 남자예요. 그리고 이 정관 남자는 아, 오화인 홍염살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매력적이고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남자. 그리고 정관이 여기 해수 장생지에서 나왔으니까 인기를 끌고 싶어하는 남자. 그래서 인기인이다. 그래서 함소원 씨가 볼 땐 내 남편은 자랑스러워, 예뻐, 어, 자랑하고 싶어. 이런 남편, 이런 남편을 지금 이렇게 내세우고 갑기합을 시켜서 남편과 동반해서 출연을 하는 겁니다. 자, 남편이 보니까 진토도 갖고 있어요. 재물도 있는 집인데 왜 요즘에 논란에서 뭐 진아 씨네 집이 부자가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고, 아니, 과연 그게 사실인지는 저는 모르지만 아무튼 여기 남편이 돈이 없진 않은데요. 돈 있는 남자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 함소원 씨는. 아니, 물론 모든 <laughs> 여자들이 다 그렇겠지만 실제로 사주에서 지금 그런 작용이 있네요. 그리고 이 남자는 또 오화인 홍염살을 바깥으로 끄집어낸 거 보니까 이 남자가 또 아주 멋있는 남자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함소원 씨 사주 봤더니 남편감 자랑할 만하네요. 어. 자, 그런데 올해나, 올해 함소원 씨가 진축파 작용으로 본인이 하던 방송, 돈벌이죠. 이게 진토가 하던 방송, 그 방송을 파해야 한다. 그래서 하차를 했네요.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건 뭐냐면 지금 함소원 씨가 정말로 그 중국에 있는 그 무슨 그 시대, 시댁 어른들이 사는 집인지 별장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그런 집을 보여주고 막 자랑을 했다는데 방송에서 그것이 에어비앤비다. 아, 빌려서 촬영한 거다라는 논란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전부 다 지금 TV조선 측과 짜고 한 정말 주작이냐라는 건데 망신살이죠. 제가 볼 땐. 그 망신 아닙니까? 바로 망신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정말 그러면 망신이 있어야겠죠? 그랬더니 여기 망신이 있습니다. 해수가. 그죠 여러분? 신자진 기준으로 해서 해수는 망신살입니다. 음. 자, 그래서 신자진 해수가 망신이니까, 자, 망신이 바로 이렇게 기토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신이 이렇게 떴으니까 병화는 끝내야 된다. 왜냐하면 병화의 절지잖아요, 망신이. 그러니까 망신, 그 말은 드러났다. 드러나면서 동시에 해수는 끝난다. 아, 저 병화는 끝난다. 병화는 방송이니까요. 병화는 해수를 보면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언제냐? 이번에 사월 달이 언젠가요?
이번에 사월달이 아, 지금 올해가 지금 신축년이죠. 임진이네요. 임진월. 그럼 사월에 임진이니까 임수가 여기서 해수에서 나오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망신살이 뻗치는 달입니다. 그러면서 진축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진축파 팍 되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기가 막히다고 보는데 지금 명리 원리를 제 말을 듣고 차근차근 따라오고 이해하시는 분들은 아 진짜 기가 막히다 하실 겁니다. 근데 하나도 제대로 명리를 볼지도 모르고 사주에 대해서 모르면서 가끔 가다가 제가 뭐 하는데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아니야? 아 미신이야. 뭐 샤머니즘이야. 사주 그게 뭐가 맞아? 갖다 때려, 때려 맞추고 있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르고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물론 명리에 관심 없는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지도 않겠지만 혹시라도 또 그냥 함소원? 뭐 함소원 얘기 뭐 하는 거지? 그리고 사주 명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지금 듣고 계신다면 에이 저거 때려 맞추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어, 제가 주의드립니다. 모르면 함부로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자 지금 어, 아 일리가 있구나 하실 겁니다. 모르면 함부로 남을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알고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깨끗하게 좀 지우고 다시 할게요. 어찌 됐건 간에 함소원 씨의 일지에 있는 이 망신살은 자, 해수고요. 망신살이 지금 해수인데 아, 이 해수는 바로 병화를, 얘를 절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망신 때문에 병화는 끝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망신 때문에 병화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소원 씨는 진해 이렇게 원진도 있죠. 방송하다가 미움받게 되는 일이 내 운명에 있는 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축하고 오도 또 이렇게 보면 뭐가 됩니까? 원진이 되는 거죠. 남편까지 미움받죠. 왜? 진아 씨가 뭐 잘못한 거 있는지는 전 모르겠습니다. 근데 남편까지 같이 도마에 오르네요. 음. 하, 내용은 제가 자세히 몰라서 정말 그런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까지 지금 미움받고 있고 뭔가 그 다음에 본인도 미움 뭔가 이렇게 <laughs> 원망을 듣고 있고요. 더불어서 또 이 방송, 방송 자체 프로그램 이거 아내의 맛이 되는 거죠. 왜냐면 연주는 사회적으로 보여지는 나의 일터니까 내가 하던 아내의 맛조차도 진축파로 깨졌다. 자, 일단 그랬고요. 함소원 씨가 알고 봤더니 미스 코리아 출신이에요. 근데 구십칠 년이라고 하거든요. 정축년. 스물두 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물두 살 여기 십사 대운이거든요. 임진대운에 어떻게 미스 코리아가 됐나 봤더니 아, 네, 여기 망신이 떴고요. 진토 홍염살이 떴고 이렇게 되니까 뽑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뽑히는가 봤더니 바로 정축년이에요. 바로 정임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정축년에 뽑히면서 이때 인기도 얻고 이래서 경기진으로 당선됐지만 미스 코리아 본선 무대에서는 미스 태평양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어, 위키백과를 보니까 함소원 씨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논란이 좀 있는데, 그 함소원 씨가 중국 부동산 재벌 이 세와 교제했다 뭐 이런 얘기를 어, 있는데, 이 교제설이라는 게 중국 언론에서는 전혀 뉴스화된 적이 전혀 없는데 함소원 씨가 어, 이 뉴스를 가지고 왔다. 그러면서 한국, 한국 뉴스에만 나왔고 중국에선 모르는 얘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아, 그 얘기는 바로 함소원 씨가 만들어낸 얘기 아니냐. 정말로 애인이 있었겠느냐. 재벌 이 세 그 애인이 뭐 헤어질 때 뭐 아파트도 주고 뭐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어, 남자가 정말 돈이 많은 사람만 사귀는 팔자인가라고 확인해 보니까 정말 여기 남자는 전부 <laughs> 돈이 이렇게 많네요. 어, 남자, 남자가 아주 능력 좋고 돈이 많아요. 그래서 그, 그 사람, 그 사귀었던 애인, 그 사귀었던 애인이 이름이 장웨이라 그러나? 그- 그래서 뭐 네티즌들이 알아보니까 중국에 장웨이라는 재벌 이 세가 없더라. 그러면서 장웨이는 중국에 있는 무슨 드라마의 주인공 이름이다. 그래서 조작설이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함소원 씨가 그 사람을 사귀었다고 주장하는 게 이천십 년이에요. 이천십 년이면 서른다섯 살이고 여기거든요. 경인때운. 그래서 경인때운을 봤더니 어, 정말 여기 남자가 어, 여기 인목이 갑목에 뿌린 인목이 여기 와 있네요. 그러면서 내 일지와 지금 인해 합을 해요. 그러니까 연애사가 있긴 있었습니다. 있긴 있어요. 그리고 이게 경인때운이잖아요. 경인때운이니까 바로 여기 경인년 이천십 년에 아 정말 연애사 있네. 연애사는 있는 건 맞는데 왜 이름을 어, 장웨이라고 있지도 않은 인물의 이름을 갖다 댄 건지 아니면 정말 그런 사람이 있는지 음, 궁금증을 자아내는 부분이 있어요. 아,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바깥으로 드러나는 이 갑목이 여기 경인 때문에 드러나지를 못해요. 그죠? 예, 왜냐면 연, 여기 저 천간의 경금 때문에 아, 갑목이 드러날 수가 없으니까 사귄 사람이 분명히 존재한 것 같긴 하지만 미지의 인물이다. 도무지 알 길이 없다. <laughs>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금 때문에 인목이 투관할 수가 없고, 아, 내 사주에도 경, 어, 갑목 자체가 지금 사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대운에 있기는 있습니다. 애인을 사귄 건 맞는데 어, 정말 드러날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애인은 오래 못 가죠. 왜냐하면 상관과 동주한 그 정관이기 때문에 이건 헤어질 남자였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연애 상담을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이 사람은 뭐, 어, 드러낼 수 없는 남자다. 그리고 오래 못 간다. 뭐 이런 것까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그 사람이, 그 남자가 엄청나게 부자였는데 뭐 헤어질 때 돈을 받고 못 받고 뭐 이제 이런 얘기들. 그래서 저는 정말 사귀었을까? 좀 사귄 건 정말 누군가를 사귀긴 사귀었습니다.
함소원 씨 사주를 오늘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체크하면은 기토일간이 여기 지금 연지에는 재물 창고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월에는 병화의 뿌리인 오가 있어요. 그래서 오가 있어서 이렇게 병화로 떠 있습니다. 이제 이 오자는요, 음, 육해살도 되고 재살도 돼요. 그래서 좋은 작용을 하지 않는다는 자존심 상할 일이 있다. 방송에서 죄송합니다 사과하고 해명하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 있다. 다 팔자에 있네요. 그리고 망신, 망신. 남편은 망신에서 나왔으니까 드러낸다. 본인은 남편을 드러낸다. 남편 자랑한다. 어, 그런 운명이네요. 시주를 모르니까 또 다른 부분에 일생 중에 우리 함소원 씨에 대한 관련된 다른 건 알 수 없지만 일단은 나와 있는 글자 가지고만 사주를 봤을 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사주라는 것은 사주팔자 여덟 글자가 다 있어서 신강신약을 따진 다음에 거기서 용신 희신 찾고 뭐 격 찾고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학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학문은 결코 우리 실생활과 맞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무슨 격이냐, 이거 뭐 보세요. 기토가 뭐 오월에 기토니까 오가 뭡니까? 편인인데 편인에서 정인 나왔으니까 정인격이다. 그럼 정인격이면 무슨 뭐 학자입니까? 정인격이라서 무슨 선생님 합니까? 네? 정인격이라서 무슨 뭐 교육자입니까? 아니지요. 맞지도 않는 격국론, 그 다음에 어, 생극제화론 가지고 신강신약 따져가지고 사주의 기륭을 논하고 그러는 거 헛공부니까 너무 그쪽으로 힘 빼지 마시고 적당히 하신 다음에 실생활에 맞는 사주풀이로 얼른 선회하시기 바랍니다. 정가연 사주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